자, 반갑습니다. 이 방송은 세월호 이 주기를 맞아서 이 차 청문회에서 밝혀진 내용을 중심으로 세월호와 국정원의 관계 의혹을 정리하기 위해서 제작됐습니다. 자, 세월호와 국정원이 어떤 관계에 있을지 이번 이 차 청문회에서 밝혀진 내용을 중심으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세월호 도입 과정과 국정원의 관계입니다. 자, 세월호 특조위는 이 차 청문회에서 세월호 매입 과정과 관련된 기관 담당자 등의 연락처를 정리한 문서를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요. 자, 이 문서에는 운항관리 규정 심의와 관련해서 국정원 서모 실장의 이름이 올라와 있습니다. 자, 국정원은 법규상 운항관리 규정 심의기구에 참여하는 기관이 아닙니다. 자, 그동안 세월호 도입 당시부터 국정원이 직접 개입했다는 증언들이 있었는데 이것이 이렇게 문서로 확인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삼 년 삼월 십팔일 국정원 직원들이 세월호에 직접 탑승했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이것은 어, 청해진 해운의 물류팀 음, 화모과장의 재판 증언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자, 국정원은 왜 세월호 도입부터 관여했는지 그 이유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자, 인수 과정과 관련된 의혹들에 대해서 어, 이 차 청문회에서 어떻게 다뤄졌는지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자료를 보시면 남해노후에 세월호를 도입하는 과정에서 이제 누구랑 연락하고 이게 나와 있는데, 운항관리 규정 심사와 관련해서는 국정원 담당자, 국정원에서 뭐 실장이라고 이렇게 명기가 돼 있어요. 어, 김재범, 김재범 증인한테 다시 묻겠습니다. 어, 그 이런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는, 도입 이후의 일련의 과정에 대해서는 증인도 알고 계시죠?
예, 어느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증인이 추측하기에 왜 국정원이 심사 관련 기관에 저렇게 들어와 있을까요?
글쎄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국정원은 운항관리 규정 작성 및 승인에 전혀 관여한 바가 없고 규정을 통보받은 적도 없다고 말하는데 왜 청해진의 내부 문건에는 국정원의 서모 실장이라는 사람이 운항관련 규정 심의와 관련해서 연락처로 들어와 있을까요? 혹시 더 뭐 숨겨놓은 거 없습니까?
서, 지금 국정원의 그 담당 실장이 서씨로 나와 있는데 서씨라는 사람을 저는 모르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사고 복구 개통도, 지적사항, 항만 씨씨티비 여러 차례 얘기가 됐던 건데요. 이 차 청문회에 대해서 확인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보셨겠죠? 한국의 모든 선박에 게시된 사고 보고 개통도, 그 중에서 유일하게 세월호의 개통도에만 이렇게 국정원의 연락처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인천과 제주를 오가는 세월호였기 때문에 인천 지부 그리고 제주 지부의 국정원 연락처가 적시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선체에서 발견된 노트북, 그 안에서 국정원 지적사항이라는 문서가 발견되었다는 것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인천항 일대 씨씨티비를 청해진 해운이 설치를 했는데 그것도 국정원의 지시였다는 어, 증거가 밝혀졌습니다. 자, 이 화면에는 이 청해진 해운의 업무보고 내용입니다. 여기에서는 이렇게 적시되어 있습니다. 국제터미널 국정원 사무실에 김재범 부장과 다녀왔다. 아, 그래서 보안 측정상 필요한 사항을 아래와 같이 이제 적시를 했는데 그 중에 씨씨티비 관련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항만청이나 관리기구에서 씨씨티비를 설치하는데 유독 이 씨씨티비는 청해진 해운이 직접 음, 설치를 하게 되는데 이것도 국정원의 지시사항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국정원은 왜 세월호에 대해서만 이러한 조치를 취했는지 그 이유를 밝혀야 합니다. 자, 또 이와 관련된 청문회 영상 보시겠습니다.
우리 위원회에서 세월호와 마찬가지로 국가보호장비로 규정된 다른 여러 대형 선박의 운항관리 규정을 수집해가지고 검토해봤는데 국정원에 보고해야 함을 규정한 다른 선박은 없었습니다. 어, 비공개 증인 병,
예.
예, 병들에 묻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그 별점 칠 해양사고 보고 계통도 뭐 증인 잘 알 것 같은데 운항관리 규정 수정 과정은 언제 답변된 거죠?
저도 이거를 어, 얘기를 듣고 제 메일 주고받은 메일을 확인을 했는데 초안 나갈 때는 저게 없었어요.
네.
저게 없었는데 이제 최종안 나갈 때 그때 저게 포함이 된 거를 확인을 했습니다.
최종안이라면 며칠짜인가요?
글쎄 날짜까지는 정확
이월 십구일자인가요? 아니면은 승인될 때 이월 이십오일경인가요?
아, 그, 그 승인될 때 말고 예, 그 전 거.
심사하기 직전?
예, 맞습니다.
예, 그럼 한 이십, 이월 십구일경에 들어갔겠네요. 그 누가 그거를 집어넣으라고 했습니까?
저도 그게 정확히 기억이 나진 않는데 이제 저게 초안이 들어가고 또 들어가고 받고 하면서 제 기억에 저 직원, 저희 직원들도 그렇고 같이 협의가 됐던 것 같아요. 저게 이제 보안 점검 받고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제 저 부분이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예. 아, 이천십삼 년 이월 이십일 당시 기획관리팀 부장 조용준이 김한식 사장한테 보고한 내용입니다. 내용을 보면 김재범 증인과 함께 국정원을 방문한 다음에 들은 내용을 보고한 건데요. 그 업무보고 내용을 보면 그 부두, 어, 부두와 관계된 건데 철조망 설치하고 씨씨티비 설치, 그 세워, 설치하고 경비 세우고 출입 통제하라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어, 비공개 증인 병대에게 묻겠습니다. 그 증인은 우리 위원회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당시 세월호가 사용했던 부두는 오하마나호도 사용했던 것으로서 청해진해운이 독점 사용하는 부두라고 말했는데 맞습니까?
네.
오하마나호가 운항하던 때에는 이런 지시가 없었죠. 무슨 철조망하고 씨씨티비 이런 이야기 없었죠.
그 오하마나호 때는 제가 그 근무로 전일에서 잘 몰, 어, 모르는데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세월호 도입되면서 갑자기 국정원이 부두 보안에 신경을 쓰기 시작했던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첨부된 서류 마지막에 씨씨티비 설치에 대한 계약서가 붙어 있습니다. 이것은 세월호가 사용하는 그 부두, 부두에 설치할 씨씨티비에 대한 계약서 맞죠?
예, 맞습니다.
이런 계약 국정원이 하라고 요구한 거 맞죠?
국정원이 아니고 항만보안공사에서 소개를 시켜준 업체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이거를 세, 그 청해진 해운이 해야 되는 거죠?
글쎄,
국정원이 요구해서 한 거 아니에요?
저, 저희도 이제 그걸 지적을 받아서 그 당시 때 이제 하라고 지적을 받았기 때문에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 증인은 우리 특조위원회에서 조사받으면서 씨씨티비 등 보안에 필요한 경비를 청해진 해운에서 지불했다고 진술했죠?
네, 저희 씨씨티비 티비 일체는 다 청해진에서 했습니다.
예, 김재범 증인한테 묻겠습니다. 공문 올려주세요. 그 청해진 해운에서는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 날 인천지방항만청 또 칠월 이일 날은 인천항만공사에 이런 여러 내용의 이제, 에, 공문을 보냅니다. 주 내용은 그 세월호가 이바, 그 세월호가 사용하는 부두에 대해서 여러 가지 경비 관련 비용을 전부 다 청해진 해운이 부담을 했었기 때문에 보안 계획을 감당하기 너무 어렵다. 아, 요거를 좀 자체적으로 좀 할 수 있게 해달라. 협조 요청 보낸 거죠. 증인이 이거 알, 이 공문 알죠?
네, 그렇습니다.
예. 왜 청해진 해운에서 이런 보안 업무 비용을 모두 지불해야 되는 건가요? 다른 해운사도 그렇게 했나요?
아, 그래서 제가 납득을 못하겠다고 이의를 제기를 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다른 해운사는 부두, 부두의 보안관리 비용을 해운사가 지출하는 거 아니죠?
아닙니다.
누가 지출합니까?
어, 보안 그런 관련 업무를 여객선 터미널 측에서 경비를 쓰고 경비 비용을 갖다 전부 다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이 부두 보안관리에서 월 지출액이 상당했을 것 같은데 얼마나 들었어요? 매달?
한 오백여만 원 정도, 오백에서 한 육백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백, 오륙백.
예.
운영관리 서비스 그 내용 한번 올려주세요. 어, 저희가 살펴본 바에 하면 월 사백칠십오만 원 정도인데요. 어, 이런 내용은 결국 이제 해양, 그 항만청이 해야 되는 거지, 청해진 해운이 돈 내야 되는 거 아닌 거죠, 원래?
어, 저는 어, 생각이 이제 항만청에서 업무 위탁을 받아서 하는 아이피 항만공사, 공사 또 산하에 있는 여객선 터미널 이쪽에서 협의하에 해야 된다는 어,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만공사, 예. 예. 어, 결국은 국정원이나 항만청이나 항만공사에서 자신들이 수행해야 할 보안 업무를 청해진해운한테 떠넘긴 거나 똑같죠?
음, 저는 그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예, 국정원 지시사항 올려주세요. 지적사항. 아, 이 문서는 뭐 다들 아시다시피 세월호 내 노트북에서 나온 문서입니다. 비공개 증인 병에게 묻겠습니다. 증인은 우리 위원회에서 조사를 받으면서 고용수당 등에 대한 업무는 여객 영업팀, 해무팀의 업무인데 지적사항 문건을 만든 사람이 추후 정리하는 과정에서 함께 합쳐진 것 같다 그렇게 진술한 적 있죠? 맞나요?
예, 맞습니다.
자, 이 부분을 다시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 문건을 누가 작성한 것 같습니까?
주로 이런 거 정리하는 거는 그 여객영업 저쪽에 배 선박 쪽에 강혜성이나 양대홍 사무장이나 두, 두 분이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내용 중에 어떤 거가 국정원이 지적한 거고 어떤 것은 국정원이 지적하지 않은 것 같다는 건가요? 증인 생각에?
제, 제가 그때 이것도 검찰 조사에서도 많이 받았는데 여기서 한 몇 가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그 뭐 씨씨티비 관련해서나 그 다음에 비상구 관련해서 뭐 이제 그, 그런 탈출로 뭐 이런 거 관련해서는 국정원 지적사항인 거로 기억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자판기 옮기고 이러는 거는 여객영업팀의, 그러니까 사무실에 있는 여객영업팀의 지적사항으로 했던 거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선원 관련해서 그런 문제 같은 경우는 해무팀이 그걸 한 건데 다 도합된 걸로 지금 보입니다.
그런데 왜 이 문건이 국정원 지적사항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알려지게 됐을까요? 그 제목이 국정원 지적사항이잖아요.
제, 제, 제가 전에 그 조사 과정에서 말씀드린 제 개인적인 그거로는 그 양대홍 사무장이나 아니면은 그 영업부 직원이 이걸 제작하는 과정에서 제목을 그냥 그대로 해놓은 과정에서 막 갖다가 추가 입력을 하지 않았나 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보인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오늘 나온 증인 중에 이 문건을 누가 작성했는지 아시는 분?
자, 세 번째, 청해진 직원과 국정원 직원들이 수시로 만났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확인이 되는데요. 자, 이 화면을 보시면, 자, 청해진 해운의 제주지역본부장 이성희 씨의 수첩에 등장하는 국정원입니다. 국정원 직원들이 세월호를 타고 내려갔다. 이런 내용도 있고요. 국정원과 선사 대표 회의가 라마다 호텔 열두 시에 있다. 자, 이런 구체적인 회의 일정까지 지금 적시된 자료가, 어, 공개가 됐습니다. 자, 이 업무일지에는, 어, 구체적으로, 어, 국정원 직원들과, 어, 회식한 것, 그리고 미팅을 한 것, 접대한 것까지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료까지 이번에 공개가 됐습니다. 자, 운항관리실에서 그리고 호텔에서 식당에서 다양한 형식으로 만나온 것이 확인된 것입니다. 청해진 해운의 김재범 기획관리팀장이 국정원을 전담하는 직원이라는 의혹도 제기가 됐습니다. 국정원은 왜 세월호 선사인 청해진 해운과 이렇게 긴밀한 관계를 유지해왔는지 그 이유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또 이와 관련된 청문회 영상 보시겠습니다.
이성희 증인한테 묻겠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라마다 호텔에서 열두 시에 국정원과 선사대표 회의가 있었죠?
예.
예. 그날 증인도 회의에 참석했습니까?
예, 참석했습니다.
예. 그날 수첩 내용을 보면 소름 끼치도록 황당한 일이라고 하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무슨 뜻입니까? 무슨 일이 있었나요, 그날?
아, 그거는 그 업무 내용하고 뭐 관계없이 저 개인적인 일 때문에 그렇게 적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삼 년 전의 일이니까 잘 기억이 잘 나지 않습니다.
아니, 국정원하고 선사대표 회의 가가지고 수첩에다 메모를 했는데 개인 거로 메모했다고요? 그날 무슨 일이 있었죠?
아니, 그 업무하고는 상관없는 것입니다.
업무하고 상관없는데 업무 수첩에 저렇게 적어놨다고요?
아니, 그 저 개인적인 일이기 때문에 적어놓은 겁니다.
이날 회의에 김재범 증인도 참석했습니까?
아닙니다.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그날 회의는 그 제주에 있는 선사였답니다. 제주에 있는 어, 청해진 해운, 뭐 목포에다 시월드, 남해고속, 한일고속, 이 제주도에 있는 선사들과 국정원과 이 무단 이출, 이탈자에 대해서 거기에 대해서 업무 협조와 그 회의를 하기 위해서 만났던 겁니다.
예, 나중에 또 조사해보면 나오겠죠.
예.
당시 청해진 해운 등 인천항을 주로 취재했던 기자들이나 어, 방금 이제 비공개 증인을 포함해 다른 선사 직원들의 진술에 의하면 증인이 청해진 해운 내 국정원 담당자였다는데 맞죠?
아, 그렇지 않습니다.
증인이 청해진 해운에서 국정원을 담당한 게 아니라고 그랬는데 국정원과 만나야 하는 자리에 자주 같이 했던 거는 맞죠?
네, 같이는 자주 했습니다.
예, 접대 자료 올려주세요. 우리 위원회에서 수집한 자료들에 따르면 청해진 해운은 국정원과 정기적인 모임을 가지고 수시로 접대를 했던 겁니다. 그거 맞죠?
음, 아닙니다.
아니, 저거 여러 차례 국정원 이야기 나오고 저렇게 그 영수증 업무일지 나오는데 증인은 국정원과 만날 때 자주 갔다면서요.
아, 점심 자리가 이제 그 연안 여객선 터미널 주변에서 식당에서 먹다 보면은 서로 얼굴을 마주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주로 국정원에서 이제 밥을 사게 되고, 그러면 뭐 저도 나중에 이제 한 번씩 사게 되고 그렇게 한 겁니다.
우연히 만나서 그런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아니, 약속해서 식사 대접한 게 아니라고요?
이거 아닙니다. 그리고, 아, 저 부분은 또 다른 얘기입니다.
저기에 국정원 미팅이라고 나온 거 보시죠?
아, 저거는 그 안보 교육 관련돼 가지고 안보 답사. 그래서 이제 그 세계 문화사 명칭을 어, 가지고 백령도 서해 오 도 지역에 안보 답사하는 그 담당자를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주로 국정원 저렇게 뭐 식사라고 표현하든 접대라고 표현하든 간에 누가 주로 그거를 하시나요? 청해진 해운에서?
아, 청해진 선박을 이용하고 또 타 회사 선박도 이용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누가 청해진 해운 직원 중에 누가 국정원 저렇게 미팅을 하거나 접대를 하거나 식사를 할 때 누가 주로 하시나고?
예.
증인이 하시는 거 맞죠?
아, 정기적으로 그렇게는 아닙니다.
그럼 누가 주로 합니까?
아, 공식적으로 이제 그 국정원에서 요청이 와서 하는 것은 구정 무렵하고 설 밑에 무렵하고 추석 무렵에 국정원에서 삼 개 선사 어, 그 여객 담당자하고 운항관리실 실장 이렇게 불러서 자기네들이 우리 밥을 사주고 했습니다.
<laughs> 저 국정원에서 밥을 사줬다고요? 예. 아, 나중에 조사를 더 어, 깊게 해보겠습니다.
자, 네 번째, 세월호 참사 당일날 국정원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몇 가지 증언들이 나왔습니다. 당시 청해진 해운 김재범 부장과 국정원 인천지부 항만 보안 담당 직원이 문자와 전화통화를 했다는 사실이 이번에 또 밝혀졌습니다. 자, 이 자료화면 보시면요. 이 김재범 부장과 국정원 사이에 문자 메시지가 오갔던 그런 기록들이 이번에 공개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자, 김재범 부장과 국정원 직원 간에 어, 거의 이 분 일 초간 통화가 있었다라는 기록이 또 확인이 됐습니다. 자, 긴 것은 이 분 일 초, 어, 짧은 것은 십사 초, 오 초, 이 세 번의 통화 기록이 확인이 됐습니다. 자, 국정원은 그 당시에 사고 소식을 뉴스를 통해서 처음 알게 됐다고 주장했었는데요. 이것이 거짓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어, 미디어오늘 기사에 따르면 국정원은 사월 십육일 최초 통화를 포함해서 총 이틀간 일곱 차례 전화통화를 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자, 국정원은 세월호 참사 당시 청해진 직원들과 왜 전화통화를 했고 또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그 이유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된 청문회 영상 보시겠습니다.
비공개 증인 변대리.
네.
예, 증인은 우리 위원회 조사에서 보고 개통도는 선원들을 위한 것이고 보통은 운항관리실에서 연락한다. 선사의 경우에도 운항관리실에 연락하고 운항관리실이 사고 사실을 유관기관에 전파한다. 이렇게 진술했죠?
네, 맞습니다.
근데 국정원의 경우에는 김재범 부장님이 전담하다시피 연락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제가 알기로는 따로 연락하는 분은 저는 잘 모르겠고 김 부장님이 하는 거는 알고 있었습니다.
네. 김재범 증인한테 묻겠습니다. 증인은 우리 위원회에서 조사받은 적 있죠?
그렇습니다.
예, 그때 따로 보고 계통도를 확인하면서 보고 체계를 갖춰서 연락하진 않았다. 원래는 해무팀에서 담당해야 할 업무지만 당시 급박한 순간에 제가 얼른 연락을 해야겠다는 판단을 하였다. 그래서 당시 국정원 직원에게 연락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까?
예.
예. 증인은 당일 공구 시 삼십삼 분과 공구 시 삼십팔 분에 국정원 직원 하모 씨한테 문자를 보냈다고 말씀하셨죠?
네.
그 보고개통대에 의하면은 증인이 저렇게 국정원에 연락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죠?
아, 굳이 그러한 그 연락, 어, 보고 개통도에 따라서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저렇게 연락을 안 하는데 증인만 그렇게 연락을 했다는 건가요? 왜 증인만 그렇게 했어요?
어, 모릅니다. 모르겠습니다. 다른 사람이 연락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상황을 보면은 제가 이제 운항 상황실에 뛰어간 시점이 거의 어, 아홉 시 무렵 됐고, 그걸 확인하고, 어, 이제 유관기관에 연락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다 하게 된 계기는 다른 사람들은 선박하고 교신을 갖다가 하고 있는 걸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빈 공간을 제가 좀 메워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다가 했던 겁니다.
그래서 증인이 했다?
그렇습니다.
예. 증인은 우리 위원회 조사에서 국정원과 통화는, 문자는 그렇게 두 번 보냈지만 통화는 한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죠?
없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기억이 없다고 했습니다.
기억이 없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기억을 되돌려보면 문자 두 번 보낸 거 말고 국정원 직원과 통화한 사실이 있는 거로 기억됩니까? 어떻습니까?
지금도 기억이 없습니다.
기억이 없습니까? 통화 내역 올려주세요. 어, 우리 위원회에서 밝혀낸 바에 의하면 어, 증인은 국정원 직원인 하모 씨한테 두 번째 문자를 보낸 직후에 전화통화를 한 거로 나와요. 이 분 일 초 정도. 통화시간 저 끝에 보이시죠? 그 후에 또 열 시 이십삼 분에도 한 십사 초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어, 최소한 두 번 이상 통화를 한 것 같은데 어떠세요? 이제 기억이 좀 나십니까?
네, 말씀하십시오.
아, 그 기억이 나시냐고, 저렇게 통화한 거가.
어, 지금 뭐 기록이 나와 있으니까 그렇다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데, 하지만 기억이 없습니다.
네. 네, 네. 국정원에서는 국조조사, 국정조사 자료 제출을 통해서 두 번의 문자 말고는 연락한 적이 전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 결국은 증인은 기억이 없다고 거짓말하고 국정원도 거짓말한 거죠? 또 나오잖아요. 저렇게 통화한 거가.
아니, 그렇다고 해서 기억이 없는 걸 거짓말이라고 표현하기는 동의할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앞에서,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국정원과 어, 청해진 해운, 특히 세월호와 간의 특별한 관계가 있다는 것이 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번 청문회에서는 국정원 소유주 의혹까지는 살펴보지 못했지만 그것은 다음 청문회로 미루기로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어, 가만히 있으라는 방송의 배우가 누구인지 일 차적인 배우가 좀 드러난 과정이 있는데요. 이 차 청문회 증인으로 나온 강혜성, 당시 여객부 직원의 증언이 있었는데요. 어, 이 강혜성 씨는 당일 여덟 시 사십구 분부터 아홉 시 사십오 분까지 약 열두 차례에 걸쳐 선내 대기 방송을 했던 그런 인물입니다. 강혜성 씨는 청해진 선사에 직접 지시를 받고 가만히 있으라는 방송을 했다고 증언을 했습니다. 자, 처음으로 새로운 증언을 하게 된 것입니다. 아이들을 죽음으로 몰아갔던 가만히 있으라는 방송의 배우가 청해진이었다는 것이 이번 이 차 청문회에서 어, 밝혀졌습니다. 자, 그러나 청해진은 왜 그런 무모한 지시를 내렸을까요? 그리고 청해진의 배후에 혹시 또 국정원이 있는 것은 아닐까? 그런 의문이 들게 됩니다. 가만히 있으라는 방송의 진짜 배후가 누구인지, 또 왜 그런 지시를 내렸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밝혀야 합니다.
강해성 증인. 저기 아홉 시 이십육 분경 박지영이, 박지영이 양대홍에게 무전이 왔다고 건, 무전기를 건네고 그때 양대홍이 씨씨라고 얘기했다. 그 씨씨는 내부의 은어고 채널 체인지, 그죠? 그래서 오 번으로 바꾸고 이렇게 바꿔서 통화를 했는데 양대홍이 저에게 나는 지금 조타실인데 십 분 후에 해경 올 거야. 구명조끼 입혀. 선사 쪽에서 대기 지시가 왔어. 추가 지시가 있을 때까지 구명조끼 입히고 기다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렇게 진술한 적이 있습니까?
예, 있습니다.
이게 사실입니까?
예, 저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네. 증인이 양대홍으로부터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한 십 분쯤 후에 해경이 왔나요?
예, 실질적으로 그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예. 근데 양대홍은 여객부 사무장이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여객들 있는 데서 뭔가 긴급 조치를 하거나 활동을 해야 될 텐데 왜 저기 조타실에 올라갔을까요?
뭔가 전달 사항을 듣기 위해서 갔거나 아니면 상황이 어떤지 한 번 더 확인을 하고자 갔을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씨씨를 한 이유가 있을까요? 채널을 바꾸라고 한 거?
뭔가 이제 다른 사람들이 듣지 않아야 될 말을 저한테 전달을 하고자 했을 것 같습니다.
좀 증인이 생각할 때는 선사의 대기 지시가 내려왔어, 이런 말이 다른 사람들이 들으면 곤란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던 건가요?
예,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자, 세월호 특조위의 노력으로 그동안 검찰 감사원이 밝히지 못했던 여러 가지 중요한 사실들이 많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진실은 아직 멀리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에서 보신 대로 국정원과 세월호 참사의 관계를 규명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독립적인 수사기구인 특검이 도입돼야 합니다. 자, 이십 대 국회가 가장 먼저 처리해야 할 일 호 법안인 것입니다. 세월호 이 주기 특집 방송 국정원을 소환하라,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